경상북도는 초대형 산불 피해 농가들의 신속한 영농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피해 시군에 농기계를 전달했습니다. 사상 유례없는 피해를 남긴 이번 초대형 산불로 경상북도에만 3월 31일 현재 3,393대의 농기계가 전소됐습니다. 정밀 조사 후에는 피해 규모가 훨씬 더 커질 것으로 보여 농가들의 영농활동에 막대한 차질이 예상됩니다. 경상북도에서는 영농활동에 시급한 농기계인 승용방제기 10대와 관리기 50대를 긴급 공수해 청송군 농업기술센터 내 농기계 임대사업소에 전달해 피해 농가들의 영농에 우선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산불 피해 5개 시군 임대사업소에서 보유하고 있는 농기계 3,040대도 피해 농가에 우선 임대하고 사용료를 면제합니다.
이번에 불탄 지역이 뭐 산림도 있고 하지만은 농업 지역이 가장 피해가 큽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농사를 재개해야 되는데 집이 타면서 농기계가 대부분 다 탔습니다. 농기계가 지금 경북의 5개 시군에서 정확하게 파악은 안 되는데 한 4천여 대가 탔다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한테 당장 농기계 살 형편이 안 되기 때문에 도에서는 농기계 임대를 하려고 합니다. 각 시군에 이와 같이 농기계를 우리가 많이 구입해서 각자 임대를 해줘서 일단 농사를 짓도록 하는데 우선순위를 두고 있습니다. 이것은 중앙대책본부장님한테도 보고를 드렸고 본부장님도 오늘 이 현장에 오셨습니다. 이것을 보시고 빠르게 지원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결론이 났습니다. 그리고 청송에 먼저 온 이유는 청송 군수님이 농기계가 너무 급하다. 또 가수가 바로 작업을 해야 되는데 못하고 있다. 청송 사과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품질이 좋은데 빠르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주셔서 이 청송부터 시작하는데 5개 시군에 모두 다 같이 임대를 추진하고 나중에 농기계 복구는 본인 부담이 한 10% 들고 그 나라에서 한 35% 지원해주고 나머지는 융자를 합니다. 55%는. 그래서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 우선은 임대를 시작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우선적으로 우리 청송군의 농기계 배치를 해주신 우리 이철우 지사님 그리고 행안부 차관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청송군은 사과가 주 산업인데 지금 농번기가 시작되면은 아주 소중한 이 농기계가 되었습니다. 우리 또 특히 우리 SS기 같은 경우는 5대가 그리고 또 관리기 50대 이 소중한 기계들이 또 청송에 우선 배치되었다 하는 것만 해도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우리 또 본업에 최대한 빨리 시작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그리고 국민 여러분 많이 힘드시겠지만 우리 다 같이 이 힘들고 어려운 극복을 좀 잘 함께 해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는 또 군수로서 최선을 다해서 국민을 보호하고 재산을 보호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경북도에서는 38억 원 규모의 긴급 예산을 편성해 시군 자율로 피해 농가에 필요한 농기계를 지원하도록 하고, 임대 농기계 확보를 위해 국비 40억 원을 농식품부에 건의하였고, 한국농기계공업협동조합, 서울시 등 관계기관의 협조를 받아 추가적으로 농기계 확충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산불 피해 농가가 적기에 영농활동을 이어갈 수 있도록 농기계 구입에 필요한 긴급 예산을 편성해 청송군을 비롯한 피해 시군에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